안녕하세요, 똥입니다.
어디가?
태국.
왜?
비사?
아니야?
깁. <laughs>
돈이 없어가지고 돈도 찾을 겸 저기 한국 가는 비행기 타는 게 팔 일인데 비자가 육 일까지라 비자도 갱신할 겸 툭툭 타면서 가격 흥정도 시키고, 아마 걔네들이 백 바트 부를 텐데 오십 바트에, 오십 바트가 적정가거든요.
깁 없어. 라오 깁 없어.
오토바이가 이십 바트, 삼십 바트고 그런 것도 좀 시켜보고 하려고 합니다. 아무튼 가자.
가자.
오늘이 태국 두 번째 방문, 해외여행 두 번째 날이지. 두 번째 출국 심사 카드 작성하고 있어요. 이런 걸 굉장히 어려워하죠.
อันนั้นบ่ได้เขียนไว้แล้ว ผู้เขียนไหมของเราน่ะ
บ่เขียน เด้ เพิ่นว่าให้เขียน
그래도 계속 해버릇 해야 돼서.
บ่ ให้เขียนแต่คนต่างประเทศ คนลาว บ่ได้เขียน ความไทยก็บ่ได้ เขียนแล้ว
บ่ว่ะ เออ อันเด้ บ่ได้เขียน ตัวนี้บ่ได้เขียนบ่ มี อืม
됐냐? 뭐, 몸이 오케이? 어, 찡찡? 필요 없는데 왜 쓰고 있었어? 어?
왜?
<laughs> 왜 쓰고 있었냐고.
왜 그랬더니
필요 없대잖아. 왜 짜오 모호야? 바보.
그치? 집에
능춘모?
원수모
능춘모?
레코드 집에
왜?
몰라요. <laughs>
왜?
왜? 몰라요.
짜오 친구야? 어?
You know?
쟤, 쟤, 팬 있어, 팬?
몰라요.
짝피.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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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몰라요.
하이 비디오 바다이? 어이, 은업, 은업 라일라이.
งามหลายๆ ค่อย ก็งามหลายๆเป็นอย่างบ่ทาย
하이 비디오 바다이? 어. 어떡하냐? 돈이 출금이 안 된다.
말 안 돼, 거 안 먹고.
어? 왜 안 되지? 왠지 모르겠네. 일단 저기 로투스로 일단 가봐야, 가봐야겠어. 지금 비상 바트 출금이 안 됩니다. 어허이 참.
ไปไหน
로투, 로투스, 로투스, 로투스.
โลตัสโอเคไหม คนละห้า สิบบาท ห้าสิบห้าสิบ
하우다이? 하, 하십? 하십, 하십?
ได้
말 같지도 않은 소리에 무슨 썽콘 하십.
ฮะ ไปไม่ได้
썽콘 하십. 어. 봐봐. 에어컨 있는 택시 타면 칠십오 같은데 무슨 툭툭 타는데 백 바트야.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앉았어. 어디서 누구를 쪼렙으로 알고. 원래 덤한테 흥정을 좀 시키려고 그랬는데 안 될 것 같아요. 덤이 순진해가지고 그냥 제가 하다가 안 돼갖고 택시 불렀습니다. 어디서 약을 팔아? 태국 일 년 차다, 일 년 차. 아이 참. 일 년 차가 아니지. 총체류 일 년이다. 총체류 일 년. 자식들이 말이야.
รถตุก ๆ ว่าบ่ม่วน แล้วก็ค่อย ออสเตรเลียฮาซิมา ออสเตรเลียฮาซิมา มัน
음. <laughs> 아까 좀 하지. 어엄. 이 다행히 여기 왔더니만 뽑히네요. 일단은 돈은 뽑았고, 어, 덤덤이를 뭘 먹일까? 어, 덤덤 이리 와. 덤덤 뭐 먹을래? 이런 거 먹을까?
นี่
뭐? 딴 거 먹을까? 여기 있어, 덤덤. 아니, 셉.
แซ่บ เอาตัวนี้
음. Soy sauce, soy sauce. Soy sauce.
ซอยสุด สุกี้ ยากิญี่ปุ่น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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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셉셉이야. 아니면 이런 거 먹던지.
ก็ตัวนี้ บ่
뭐. 커이는 벗긴 이거.
อืมค่อยฮู้ เจ้าตัวใด
프로딩딩. 짜긴 해 이거.
อืม ค่อย 안 좋아해.
뭐? 안 좋아해?
응.
아니면 여기도 있어, 덤덤. 이거? 코이띠오?
네?
이거?
음.
이거 먹어. 들어가. 요거는 까이.
ใกล้กันนึง
이건 만두.
응.
이거?
ตัวนี้ ตัวนี้ แม่น ตัวนี้ไม่ยาก
이거? 이거? 음. 짜오 낀 아오 하는 거 낀 해.
물.
몰이 아니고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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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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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물.
어. 몰이 아니고 물.
물.
어. 어, 깽깽.
음.
덤덤 아까 그 응암 라일라이 친구는 콘 베트남이야?
콘 베트남.
여기서 일해?
베트남 사람.
근데 라오스에서 일해?
어, 일해 컨겐.
되게 이뻤는데 굳이 촬영을 안 해도 될 것 같아서 안 했습니다.
ค่อยตัวนี้อันสวย
왜 안 좋아해?
뭐 숫, 숟가락?
숟가락.
숟가락. 안 좋아해.
세뻐? 여기는 이거 안 해? 추추추. 그렇지. 안 할 리가 없지.
이?
아이고, 짜다 짜. 약간 그 우리나라 우동에다 고춧가루 타먹는 느낌일 것 같은데? 맛 없지? 얘 맛 없네.
국수.
몰라, 네가 골랐으니까 <laughs> 그냥 먹어. <laughs> 맛이 없나 보구나. 어, 많이 먹어. 덤덤이가 제 거 냉모밀을 한번 맛보더니 거덜냈어요. 그래서 하나 더 시켰어요 지금.
อันนี้맛있어요. <laughs> 그냥 저ตัวนี้ตัวนี้ก็맛있어요.
음. 어, 저 웃는 거 봐. 어휴, 저. <laughs> 겨자가 코를 지금 빵 때렸을 텐데. 봐봐. <laughs>
เริ่มตัวนี้
이게 맛있지, 냉모밀이. 이제 하나, 둘. 야, 그만 먹어. 이제 나 먹게. 어이.
เจ้าบ่กินไผกินหมดอันนี้
딱 한 입만 먹을게, 한 입만.
<laughs>
음.
หมดเลย แซ่บบ่
눈물 난다. 음. 그 반스를 사러 왔어. 어, 어, 어. 두 개 사면 하나 공짜라서 결국 두 개 샀어요.
여기 여기 라오스หกร้อยเก้าสิบบาท 여기 태국 태국สี่ร้อยสี่สิบห้าบาท
천오백 바트? 세 개 샀으니까
อันนึงสี่ร้อยสี่สิบห้าบาท เจ็ดร้อย แปด แปดสิบเจ็ดร้อยแปดสิบ
능 짠로이 까오십이지. 그러니까 두 개 사서 하나 공짜로 준 거야. 에, 아무튼 또 천오백 바트 털렸다.
와.
이제 라오스로 돌아갑니다. 뚝뚝. 덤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구독.